안녕하세요. 오르가즘입니다. 오늘 제가 알아볼 분은 바로 제가 이분 때문에 마돈나라고 하는 레이블도 알게 된 미토카나 이분이십니다. 1984년생인 그녀는 162의 평균보단 큰 키에 아기자기한 몸을 유지하고 있는 2017년 11월 데뷔해서 수많은 명작들을 배출한 현재도 활동 중인 명품 배우입니다. 데뷔 전에는 2013년 초부터 2016년 말까지 도쿄 아사쿠사 로쿠자에서 스트리퍼로 근무했고 이후 AV 데뷔했습니다. 정말 옆집에 살 법한 예쁜 미시 느낌이 드는 그런 참한 여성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데뷔 작품은 마돈나에서 나온 JUI-285이며 다큐 형식으로 인터뷰와 배우로서 마음가짐 등을 담고 있으며 참한 그대로의 예쁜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제가 대단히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현재 최신작은 마돈나의 JUQ-192이고 누드 모델을 하면서 벌어지는 일들로 구성된 작품입니다. 그리고 현재 미토카나 배우는 유튜브를 개설하여 운영 중에 있으며 채널명은 미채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곁에 함께 했으면 하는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